자, 그러면 가로등과 오너먼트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우리 저번에 했었던 것처럼 이미지를 가지고 들어와야겠죠? 면 누르시고 저는 이거랑 이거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 들고 들어왔고 이거를 좀 뒤로 밀어놔야죠. 작업물이 0,0,0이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하나 더 들고 들어올게요. 이렇게 해서 저는 한 번에 두 개를 다 들고 들어왔습니다. 참고로 이거 이미지도 이렇게 스케일로 키울 수 있어요. 해놓고 뒤로 좀 이렇게 빼놨고요. 자, 그럼 다시 정면view 들어가서 이제 그리드 끄고 얘를 본격적으로 만들 겁니다. 우리가 얘를 바로 육면체를 갖고 와서 면을 잘라버리고 쭉 뽑아도 되겠지만 그것보다는 오늘은 좀 다른 방법을 써볼게요. 자, 플랜을 했더니 여기 이렇게 누워있어요. 그래서 E 눌러서 이렇게 돌려줄 겁니다. 정확하게 돌리기 위해서 수치 조정해서 90 아래 눌러서 세그먼트 이렇게 필요 없어요. 이제 다 빼버렸고요. 자, 다시 정면 돌아와서 우리 항아리 쓸 때처럼 투명 주고 가져다가 여기에다가 냅둘 거예요. F 눌러서 확대했고요. 자, 일단 크기를 좀 줄일게요. 이거 이렇게 뒤집히게 하지 마세요. 뭐 면은 나중에 다시 뒤집으면 되기야 되는데 이왕이니 자, vertex로 우선 모양부터 좀 맞추고 그 다음은 우리 항아리 했을 때와 동일합니다. 자, 다시 선에 들어가 선 잡고 컨트롤 E. 이번에는 뭐 gizmo 만질 필요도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살짝 굴리고 다시 한번 컨트롤 E, Alt 누르고 휠 버튼 눌러서 이렇게 당겨온 겁니다. 자, 제가 계속 회전으로 이렇게 굴리는데 이걸 왜 하는 거냐? 예를 들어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냅둬도 되지 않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중에 모델링을 할 때는 와이어 정리라는 걸 해줘야 돼요. 이 선이 최대한 깔끔하고 예뻐야 됩니다. 이 기준은 이 선과 이 선이 90도에 가깝게, 이 선과 이 선이 90도에 가깝게, 이 선과 이 선이 90도에 가깝게 직각을 최대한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역시 이렇게 되어 있으면 너무 예쁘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와이어 정리와 회전을 계속 해주는 겁니다. 사실 이런 오너먼트 같은 경우는 마야보다는 맥스가 더 좋아요. 맥스라면 이걸 그냥 선 한번 그은 다음에 렌더링이라고 하는 기능을 사용해서 한 방에 뽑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오너먼트들은 나중에 맥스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물론 맥스 역시 나중에 복잡한 오너먼트가 되면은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얘로 어떤 예냐면 지금과 같은 이런 오너먼트, 단순한 선으로 그려져 있는 건 그냥 되는데, 나중에 이런 것들 할 때는 맥스에 들어가도 지금 하는 방식으로 갑니다. 이런 거 만들 때는. 다만 이런 단순한 거의 경우 맥스는 좀 더 빠르게 작업을 할 수가 있죠. 제가 선택할 때 가끔 이렇게 보이잖아요. 자, 이렇게 놓고 제가 이렇게 세 가닥을 한꺼번에 잡고 이렇게 빼버리죠. 자, 한 번에 긋고 컨트롤 누르고 뺀 겁니다. 이런 것도 알아두세요.
이렇게 이제 많이 꺾이니까 점점 아까에 비해서 간격이 줄어들죠? 요는 이 바깥쪽 실루엣 얘를 쭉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델링이 내 와이어가 이 사진에서 많이 벗어나 그러면 조밀조밀하게 주는 거고요. 특히 지금 앞부분, 이 이후로 작업할 부분들을 보면은 다소 줄여주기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의외로 손이 많이 가죠. 참고로 적성에 대한 이야기는 아닌데 이런 모델링, 지금 이런 작업을 재밌어 하는 분들이 나중에 이런 모델링, 조형 쪽 이런 걸 잘 하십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런 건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아요? 나중엔 더 좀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주세요 막 이러는데 정말 엄청나게 효율적인 방법을 쓰면요, 우리 같은 사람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자동 기능 같은 걸로 다 밀어버리면 됩니다. <laughs> 사람을 고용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흔히 말하는 어떻게 보면 장인정신 같은 거고, 진짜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이래버리면 우리가 고용을 당할 이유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다 만들었으니 이대로 냅두는 게 아니라 얘 면으로 들어와서 face 들어와서 다 잡고 모델링 toolkit 여기서 컨트롤 E 하셔도 됩니다. 자, extrude 그래서 두께 주면 끝입니다. 엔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가로등에 이 파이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한 가닥 만들고 요거 한 가닥 만들고 요거 한 가닥 만들고 하시면 돼요. 이거 막 다 붙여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여담으로 왜 이거 하다가 보면, 자, 지금 이렇게 딱 됐네. 오, 좋다. 자, 여기가 앞면입니다. 이거는 뒷면이에요. 내가 하다가 중간부터 갑자기 검은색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면이 뒤집힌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다 잡고 여기 모델링인 거 확인하시고 Mesh Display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뒤집힙니다. 또 잘 알아두시고 Mesh Display Revolve. 자, 이렇게 해서 파이프 완성입니다.